이번 판은 케인이 쉐키를 집중해서 봐주도록 하자. 상대는 아리 무빙만 잘 치면 쉬운 게임이다. 여기서 솔킬 따는 법 알려준다. 그냥 피하고 맞추기만 하면 된다. 이렇게. 뒤지게 쉽지. 어라.
15,
큰일이다. 케인의 숫자 공부가 시작됐다. 그래도 나 구스범 바짝 오른 폼으로 캐리해주마. 가비공. 또 다시 시작된 케인의 숫자 공부. 지금이다 가자.
156, 15,
벌써 100의 자릿수까지 배워버린 AI. 학습 능력이 빠르다. 너무 무서우니까 국민 청원 갈겨주자. 그래도 나 구스범 공과 사는 구분할 줄 안다. 피오라 잡아서 제압골 챙겨주자.
15,
뭐하는 쉐키야? 카정원 벨베스 아리 컨디션 안 좋으니 2대1 해주자. 각 보는 거 어떤데? 이제는 교전이 끝나기도 전에 15회 치는 쉐키. 선행학습 훌륭하구만. 드디어 복구했구만. 케인 이대로만 가보자고. 이제 그냥 그러려니 하고 내 할 일이나 하자. 시야 안 보여서 나 혼자 블루 먹는 줄 알았던 날이. 잘 가라. 아리 꼬리 잘라내고 그대로 bottom 4인 다이브 가주자고. 좋다. 이러면 승산이 있겠는데. 라인 복귀하던 중 베인이 잘릴 위기에 처했다. 케인 뮤직 큐.
15,
저 쉐키 합류도 안하고 채팅으로 15만 치는 거 보니까 화딱지가 뒤지게 난다. 그런데 왜 나는 도와주냐고. 팀이니까. 가자. 미친 빨아들임 어떤데? 쉬다 지금 반피인데 돈이 애매해서 저 쉐키 암살해야 되니까 조용히들 해라. 찾았다 빈틈의 꼬리. 위쪽에서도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 좋다 제군들. 이제 서렌 칠 마음이 사라졌나 케인.
15,
이 쉐키 fifteen fifteen 하면서 웃음 짓는 거 보소. 이번엔 아타칸 쪽에서 교전이 일어났다. 신짜오랑 등 맞대고 싸워주자. 음흉하게 아리한테 숨으려는 고양이 맛조개 마냥 쏙 뽑아주자. 좋다. 승리가 코앞이다. 다들 케인 쉐키 투정 받느라 고생했다. 언제 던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놈이니까 빠르게 끝내주자고. 캐리콩. 지옥에서 벗어났다. 빠르게 다음 판 가보자. 상대는 흐웨이. 이번에 버프 받고 자주 나오는구만. 아야. 숨막히는 라인전 솔킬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야. 무리하게 라인 미는 무쟁이 자르반 형님이랑 잡아주자. 잘 가라. 이번엔 자르반의 과감한 플래시로 궁 끊긴 사이온 죽여주자. 잘 큰 자르반한테 맞대려고 하는 바이. 바이바이. 풀 빠진 흐웨이는 시한부나 마찬가지다. 바로 자르반 갱호응에서 잡아주자.
라인 밀려고 집 가려던 그때 자르반이 고립됐다. 나 구스범 은혜 갚는 고양이 같은 쉐키 마나 없지만 바로 합류해주자. 상대가 미드 1차 포탑 밀려고 압박 넣고 있다. 자르반 사세 뮤직 큐. 시팅값 하는 미드 어떤데? 뒤지게 느리게 도망가는 사이온도 죽여주자. Bottom에서 다이브 압박받고 있는 아트록스. 어이 적군들, 너흰 지금부터 10초짜리 시한부다. 여기서 포탑 뒤에 공 숨겨놓고 은밀하게 궁 써주는 게 포인트. 날 잡으러 온 게 고작 4명뿐이냐? 아야. 용 쪽에서 견제해주다가 미니언의 정신 팔린 부증이 원컵 내주자. 아니라구나. 그림만 보느라 세상을 못 보는 가여운 소년. 잘 가라. 열심히 미니언 회 처먹고 있을 때 사이온이 달려드는데 도전장을 받아주마. 자르반 사세 뮤직 큐. 느리구나. 무릎 꿇는 것조차. 허겁지겁 잡아먹던 늑대 자르반 사세한테 양보하고 장군님 도와주러 가자.
임노란타에 지려버린 아트록스. 급하게 화장실 찾으러 가는 게 보기 좋구나. 화장실로 놀렸다고 삐져버린 아트록스가 나를 담그려고 한다. 마스터의 재앙급 mid laner 구스범은 이 사건을 기억할 것입니다.
엥?
캐리콩.